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음, 칠, 팔월 달 문제풀이반 됐네요. 음. 하, 그림을 좀 하나 좀, 좀 감상을 한번 해보시죠. 블로그에도 제가 올려놨는데 막 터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쵸? 아, 하나 빼먹었으면 좋겠다. 아우, 생각만 해도 막 몸이 막, 막 침이 돌고 한다. 이 그림 제목이 좀 길어요. 레몬, 오렌지, 석류가 있는 정물이랍니다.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처음 들어본 화가인데 야코프 반 훌스동크라는 사람이 그림. 어, 이 그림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책 중에 하나가 그림의 힘이라는 책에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나의 계획과 생각 속에 이렇게 실한 열매들이 알알이 맺히고 꽃과 잎이 피어나 조화를 이룰 것이라는 긍정적인 믿음을 갖습니다. 응, 그쵸? 음, 조금 우리가 조금 칠, 팔월에 조금 나태해질 수, 나태 아니 새로 마음을 좀 갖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좀 처질 수 있는데, 그런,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초록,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특히 오렌지와 레몬의 노란색으로 시각적인 집중을 시킵니다. 과실의 사실적인 표현으로부터 새콤달콤한 향기와 침샘을 돋우는 공감적 자극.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레몬은 별로 안 좋아하고 라임은 좋아합니다. 좀 이상하죠? 그쵸? 전혀 달라요. 더 신데 라임이. 동남아 가면 라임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못 갔지만 막 까먹기도 하고 침 생기네. 이따가 집에 가시면서 새콤달콤 하나 사갖고 먹으면서 가시더라고요. <laughs> 음, 그리고 조금 긍정적인 생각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음, 그래서 조금 보시면서 저희들 블로그에 제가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가끔 한번 보시면서 그래 라고 생각하시면서, 특히나 이제 어, 칠월달 들어서면서 장마가 시작되어서 조금 축축할 수 있는데 그런 입장에서도 조금 저도 그렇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음, 오리엔테이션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 짧은 시간에 우리가 수업과 관계되는 걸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음. 자, 아무튼 우리, 음, 저도 요즘 그런 생각인데 자꾸, 음, 어, 상황이 좀 그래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갖고 있던 생각들을 자꾸 잊어버리는데 다시 한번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겠다는 저 나름의 생각을 또 어제 해보고 그랬습니다. 오래간만에 감사 감사 한번 해볼까요? 감사 감사. 오래간만에 <laughs> 감사 감사. 자, 모든 일 감사하면서 우리, 음, 지하철에서 또 이러지 말고, 인강생들 특히 서울 와갖고 지하철에서 나한테 이러지 말고. <clears throat> 어, 수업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태까지 수업은 어떻게 했었냐면 저번 시간 수업한 걸 형성평가하고 그 다음에 수업을 진행했죠. 그쵸? 그리고 거꾸로 교실을 했는데 거꾸로 교실은 제대로 하질 못했는데 어, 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조금 몰래 몰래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여기 몰래 몰래라는 단어를 쓴 것은 아직 뭐 또, 또, 또 이 주 또 연장되고 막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이 없어지면 아무튼 그래서 시작은 좀 인강생들도 좀 적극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형성평가, 그 다음에 수업, 그 다음에 거꾸로 교실 했는데 어, 문제풀이는 어떻게 되느냐면 어, 수업은 지난 시간에 과제를 하나 내드릴 겁니다. 이게 문제풀이니까 우리가. 그렇죠. 요 문제풀이가 뭐냐면 여기, 여기 본론 쓰는 거예요. 본론. 서론 결론은 월요일 때 연습을 해서 하지 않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월요일 때 수업 안 듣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그걸 저한테 어떻게 이렇게 물어보면 좀 안 되는 거 상황이. 아무튼 그래서 본론 쓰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 과제라고 그래서 수업을 하고 첫 번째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와 관계된 문제를 풀 거예요. 여기는 사십 분 정도 풀 문제를 두 문제입니다. 문풀 두 문항. 조금 이따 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수업 두 번째 거를 하고 땡 끝이에요. 그럼 요 첫 번째 거는 문제를 풀었는데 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과제로 제시를 해드립니다. 이해되셨죠? 요거는 한 문항. 제가 예전에 두 문항씩 했더니 막 굉장히 어려웠더라 해서 한 문항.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다음날 요거를 요거 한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럼 오늘은 이제 이게, 이게 없으니까 수업을 하고 문제풀이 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은 제가 해설하죠. 여기 뭐 해, 당연히 해설해야 되는 거. 음. 그 다음에 문제 수업 두 번째 거 하고 과제를 제시하고 다음날 지난 시간 과제 해설을 하고. 이해되셨죠? 이렇게 진행이 되어 갈 겁니다. <coughs> 그리고 요 문제풀이는 사십 분인데 이십 분 여기 끝나고 이십 분 쉬고 우리 브레이크 타임 같듯이 커피 한 잔 마시는 이십 분 쉬고 그 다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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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플러스 문풀을 사십 분 하고 그 다음에 십 분 쉬고 그 다음에 이쪽 수업 두 번째 수업을 합니다. 그럼 이해되셨죠? 그럼 어떻게 되는지, 그럼 아하, 커피 한 잔 언제 마셔야 되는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꼭 좀 기억하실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이게 해설을 하잖아요. 여기 해설하죠. 요 해설을 할 때, 요 해설을 할 때 꼭 여러분들이 뭘 하냐면은 셀프로 첨삭을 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뜻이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 첨삭을 해보면 그게 뭐가 되냐면은 자기 주도 학습의 자기 점검이 돼요. 그냥 제가 첨삭을 해서 드리면 뭔 말인지 잘 몰라요. 어, 이렇게 했나 보다. 근데 내가 첨삭을 하면 그 첨삭한 내용이 완벽하게 내게 돼요. 음, 이해되셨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셀프 첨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문제풀이 할 때 뭐 검정색으로 쓰셨으면 셀프 첨삭할 때 빨간색으로 쓰시면서, 그 다음에 잘못된 것만 첨삭하는 게 아니고 잘된 거 있으면은 이따 저 다이소 가서 하나씩 사갖고 오세요. 예. 별 하나 이렇게 붙여놨고 잘했다고. 어. 아니면은 형광펜으로. 왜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자기 강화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농담이 아니고. 아셨죠? 그래, 잘한 거는 잘했다고 표현해놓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쓸 거는 플러스 해놓고 더 쓰세요. 그럼 그게 전부 다 내게 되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꼭 좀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셀프 첨삭을. 어, 그 다음에 그 거꾸로 교실에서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 참, 그리고 선생님이 문제 풀 때 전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놀아요? 예, 노세요. 의미가 없잖아. 노는 것보다는 뭐가 더 나아? 책 보고 쓰는 게 낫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책을 보려고 하지 말고 쓰다가 쓰다가 안 되면 욕을 한 서너 번 해. 어? 막 각성하기 위한 거야, 욕이라는 게. 그러고서는 책을 찾아. 그럼 그게 탁 내게 돼요. 처음부터 책을 찾으면 내게 안 돼요. 맨날 보던 책이니까. 아셨죠? 그러면 쓰려고 끝까지 노력을 하다가 안 되면 그때 가서 책을 찾고 에이씨 그러고 쓰세요. 그럼 그게 정말로 내게 돼요. 각성이 되어요. 지금은 스스로 아까 이 그림 보여준 게 스스로 내가 뭔가 알곡을 채워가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하시도록. 그 다음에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예습을 꼭 제가 말씀드려요. 예습을 꼭 하고 오세요. 뭘 갖고 해요? 아무거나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세요. 예습은 제가 미리 지금 블로그에 올려드렸어요. 얼마만큼 할 건지, 일 교시 얼마만큼, 이 교시 얼마만큼 이거 써 있어요. 오늘 같으면은 뭐 대안교육 전 이렇게 아마 써 있을 거예요. 그럼 대안교육 전까지 수업을 한단 말이에요. 일 교시에 슬래시하고 일 장 일 이렇게 써 있으면 일 장 다 끝까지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을, 예습을 하는데 외우고 그런 게 아니고 한, 보시면서 이렇게 예습할 때면 기본서를 갖고 하실 수도 있고, 매핑, 오리월 때 나눠도 우리 수업했던 매핑 갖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키워드 책 갖고 하실 수 있고, 아니면 형성평가, 삼, 사월 형성평가 같은 거 갖고 하셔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니까 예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러고 나면은 문제풀이 할 때 편한 거니까. 그리고 요 문제풀이가 요거 수업에 관한 거니까. 어? 그러니까는 편하게 쓰실 수 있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문제풀이가 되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 못 쓰겠어요 이런 말은 아마 없을 텐데 이해되셨죠? 그렇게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꾸로 교실은 적극적으로 좀 할 예정이다. 음. 정부 시책에 뭐 어긋나도록 하면 안 되지만 어긋나지 않는 상황에서는 여태까지 못했었는데 대충 여러분들끼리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들어와서 수업 끝나고 나서 일정 시간 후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거꾸로 교실하는 거 좀 확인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거꾸로 교실 할 때는 오늘 수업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 인강생들도 마찬가지 오늘 수업한 거에 대해서 서로서로 질문하고 답하고 뭐 인출을 하셔도 좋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르는 거 있으면 주저없이 물어보면 아는 사람은 얘기해주면 그게 내게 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교학상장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과제 두 번째 거 요거 내, 요 과제 이 내주, 내드리잖아요. 과제 내드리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끼리 썸, 첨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나는 이렇게 썼는데, 아, 우리 이 선생님은 이렇게 썼네? 그럼 그게 굉장히 나한테 fresh하게 다가와요. 아, 이렇게 쓸 수도 있구나. 아, 이렇게 접근도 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왜냐면은 서로서로 다 다르니까, 강점이 다 다르니까, 누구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썼는데 저 사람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게 조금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첨삭을 하실 때, 그래서 예전에 보니까는 뭐 서로서로 얘기를 해갖고 나는 이쪽, 난 이, 이, 이 펜 갖고 쓸게, 너는 그 어떤 펜 갖고 써, 막 이렇게 갖고 막 쓰더라고요. 검정 펜 갖고도 나는 굵은 걸 쓸게, 너는 뭐 가는 걸 써, 막 이러고. 그래서 그러면 그 한 장에 문제 일단 보여드릴 문제 하나 보면 막 여러 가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것들 하면서 그렇게 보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거꾸로 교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첨삭에 대해서 여러분들 초미의 관심사니까 첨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강생들도 또 꼭 좀 들으세요. 첫 번째는 셀프 첨삭을 꼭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시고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스터디 할 때 조별로 스터디 안 하시는 분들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선생님 꼭 해야 됩니까? 아니요. 이건 장 독립적인 혼자 하시고요. 편하신 대로 셀프 첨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별로 첨삭을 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첨삭을 의뢰할 때는 어 제가 작년까지는 조금 음, 상황이 아무튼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아, 한 네 번 정도 제가 봐드렸는데, 올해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 여유가 좀 생겼어요. 여유가 여러 가지 좀 일월 달부터 제가 수업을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아, 특히 너무 열심히 해와가지고 좀 조금 이렇게 타이트하게 생긴 것들이 좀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작년 열심히 안 한 건 아닌데 더 올해 조금 더 제가 그래서 여유가 생겨서 어, 그러면은 문제가 몇 문제씩이죠? 월요일 날 세 문제, 화요일 날 세 문제가 되겠죠. 일 교시 거 두 문제, 이 교시 한 문제. 그럼 총 여섯 문제잖아요. 그럼 일주일에 여섯 문제잖아요. 그 여섯 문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한 문제에 여기 한 면, 그 다음에 여기 한 면. 그러면 이 교시 거는 요 앞, 앞면 한 면만 했겠죠. 요 뒷면 없고. 그러니까 요거를, 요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인간세도 마찬가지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걸 갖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에 관해서 제가 똑같은 거에다 요거 이제 밑줄에다가 해설을 써서 이따 해설지를 나눠드리고 설명을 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총 여섯 문제가 되는데 그 여섯 문제 중에 일주일에 여섯 문제, 월화 여섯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씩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첨삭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거꾸로 하실 때 제가 들어오면 그때 저한테 하셔도 제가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첨삭을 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안 되면 연구실로만 갖다 주시면은 월요일 날 주시면은 제가 화요일 날 해드릴 거고, 화요일 날 주시면 다음 주 월요일 날 드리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인강생들은 특히 자꾸 그 인강생들 죄송합니다. 왜냐면 인강생 첨삭과 관련지어서는 첫 번째 꼭 에이치더블유피 파일로 보내실 것, 다른 걸 보내지 마시고요. 한글 파일로 보내시도록. 피디에프로 보내지 마세요. 안 하겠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피디에프로 여러분들이 하셔갖고 저한테 찍어갖고 보내면 저는 그걸 프린트해서 다시 써서 다시 카피해서 또 보내줘야 돼요. 음. 그럼 너무 좀 변환도 잘 안 되더라고 상황이. 그래서 좀 되도록, 왜냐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냥 저한테 주셔도 되지만 집에 가셔갖고 한글 파일 해서 저한테 주셔서 상관없고, 직강생들도 왜냐면 에이치더블유 하면 여기에 다 수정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쓰면 그럼 내가 쓴 거와 제가 수정한 게 그대로 다 보이니까, 그래서 꼭 에이치더블유피로 좀 어, 그 다음에 문제를 좀 인강생들은 특히 요거를 그 문제지를 그냥 주는 게 아니니까, 저한테 주는 게 아니니까 맨 위에다 문제를 조금 간단하게 좀 그 제시문까지 쓸 필요는 없고 문제만 꼭 써서 좀 보내주시면, 왜냐면 답만 이렇게 여러 번 쓰신 거면 저한테 딱 주면 이게 뭔 문제인지를 몰라. 왜? 일 주 늦게 들어올 수도 있고 이 주 늦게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조금 그래서 문제까지 좀 써서 저한테 파일로 주시면 좋겠다. 음. 아, 그 다음에 제가 쓰면서 여러분들은 특히 더 아니면 이제 그 엔피라고 여러분들한테 리턴해 드리는데 써는 거 있으니까 no problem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되지 않는다. 잘 쓰고 있다는 뜻이니까 이게 뭐예요? 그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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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제. 요 과제로 드린 건, 요 과제로 드린 거는 과제 제시 문제는 꼭 좀 해설 후에 해설 후에 저한테 첨삭. 그럼 화요일날 이 교시 과제로 드린 건 다음 주 월요일날 해설한 다음에 저한테 첨삭을 의뢰하시도록, 특히 인강생들. 왜냐하면 해설을 들으면 저한테 첨삭 의뢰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미리 막 주시느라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꼭 해설 후에 저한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한테 그 첨삭을 의뢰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첨삭을 저한테 의뢰하시면 제가 보고 잘 쓰신 거는 아, 정말 잘 썼다 싶은 거는 제가 수업하면은 오늘 수업한 거에 블로그에 올려놓잖아요. 그쵸? 그 란에 첨부 파일로 해서 피디에프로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음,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신 걸 프린트해서 이렇게 나눠드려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뭐 있어. 피디에프로 올려놓으면 이렇게 아, 아, 다른 선, 다른 분 쓰신 것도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인강생들도 그거, 그러니까 조금 늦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올라가면 가끔 이렇게 한번 보시면 피디에프로 올려지는 걸 보시면 아, 이렇게 쓰는 것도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예습은 꼭 하실 것. 그래야 문제풀이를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 예습을 꼭 하실 것. 그 다음에 첨삭은 어, 일주일, 일주일에 여섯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는 저한테 주셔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여유가 좀 있을 것 같다. 어, 그래서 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인강생들 조금 늦더라도 저한테 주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 늦게 여러분한테 리턴 하더라도 그럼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그 다음에 한글 파일로 꼭 좀 저한테 주실 때는 주시면은 좋겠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끊어주세요.